보겠습니다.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원을 이렇게 크게 나눴을 때 오늘 초화 정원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때도 그 초화 정원이 어떤 정원이냐에 따라서 만드는 크기라든지 방법이라든지 이런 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주택 정원의 초화 정원일 수도 있고 공공 정원의 뭐 초화 정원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똑같게 생각하지 마시라는 걸 말씀드리고, 이 주거 공간 정원이 5천만 명이 사는, 5천만 명이 한 가구에 5명이라고 친다 하더라도 천만 가구가 가드닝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면은 이제 전 국민의 가드닝이 될 테고, 우리나라가 정원 문화가 어마어마하게 발전을 하게 될 겁니다. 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거하고 같이 정원의 이름이 굉장히 많으니까 부르는 게 이제 붙이면은 이름이 되는데, 이게 용도별로 나눌 수 있고 규모, 지역, 공간 등등 기준에 따라서 다양한 이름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 참고로 저희 학교의 가드닝 전공은 주택 정원을 중심으로 해서 small garden, small이라 해도 그게 크기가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 Small garden. 그 다음에 flower garden에 굉장히 초점을 주고 있는데, 이 flower garden이 이제 오늘 말씀드릴 초화 정원이죠. 그럼 flower garden이라고 해서 나무는 안 심느냐? 그거는 아니고 flower garden, 초화에 중점을 뒀다는 그런 의미에서 flower garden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국가정원, 지방정원, 민간정원은 이게 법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아마 아실 거고, 국가정원은 두 개가 있죠. 그죠? 순천만 국가정원하고 울산 태화강 국가정원이 있고, 그 다음에 지방정원이 요즘 뭐 여기저기서 자꾸 만든다 그러는데, 천안시 지방정원이 학교 부근에 2028년까지 만들어질 거라고 계획이 잡혔어요. 한 7만 평 정도에. 근데 뭐 세금이 나라에 돈이 없어서 2028년까지 만들어질런지는 모르겠는데, 지방정원이 만들어지고 있고 민간정원이 굉장히 막 수가 늘어나고 있죠. 예. 그래서 요거는 어쨌든 정원이라고 했을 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다 똑같은 기준으로 이렇게 보면 안 된다는 거, 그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전 국민의 가드닝으로 정원 문화가 발전하면 굉장히 큰 정원 산업들이 이렇게 발전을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도 벌써 지금 잘 나가고 있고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것도 있고 후발주자로 뒤늦게 만들어지고 있는 것도 있는데 지금 최근에 보니까 정원 여행이 굉장히 여기저기서 많이 이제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얼마 전에 저희 학생들도 영국의 첼시 플라워 쇼하고 프랑스의 쇼몽 가든 페스티벌을 포함한 여러 가지 정원을 둘러보고 오는 한 10일간의 여행에 수업도 빼고 저희 학생들도 다녀왔거든요. 네, 그러면서 그 업체뿐만 아니라 여기저기서 정원 여행도 막 굉장히 많이 생기는데 정원 여행을 하면은 그래도 돈이 좀 남는다네요. 다른 것보다. 여기 저 잡지 같은 거 이런 건 돈이 안 되는데 정원 여행을 하면 그래서 잡지사에서도 정원 여행에 뛰어들고 막 여기저기서 뛰어들어요. 돈이 좀 된답니다, 이게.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올해 3월 달에 출판을 했어요. 3월 달에 출판을 해서 뭐 교보나 인터넷으로 살 수 있거든요. 쿠팡에서도 세상에 요즘에 책을 파네요. 네, 그래가지고 네, 요거는 저 아주 전문가의 어려운 수준이 아니고 이제 막 새로 시작하는 사람들의 이제 수준이라서 쉽게 볼 수 있도록 목차가 이렇게 좀 많습니다. 구석구석 다뤄서 깊이가 있지는 않지만 전체를 이해하는 데는 도움이 되니까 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그 다음에 저 이제 이걸 좀 취미로 하시는 분도 있지만 어떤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분은 이제 정원 마케팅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정원 마케팅은 이제 정원을 잘 꾸며서 뭐 정원 자체를 민간 아름다운 정원이라서 사람들이 그 정원에 가면은 볼 것들이 있고 즐길 것도 있고 혹시나 이제 조금 더 상업적인 정원이면은 이제 먹거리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이제 나아가면은 여기서 이제 푹 쉬면서 그러니까 숙박까지 하면서 자고 가고 싶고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정말로 힐링, 치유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한테 정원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그러면은 머물고 싶은 정원이어야 되고 사람들이 왔을 때 다시 가고 싶은 정원이어야 된대요. 한 번 갔는데 다음에는 안 간다 그러면 그건 끝난 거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좀 앞서 시작해가지고 그래도 좀 흑자를 본 데가 아침고요 수목원이었는데 거기 이사님한테 전략이 어떠냐 그랬더니 거기는 중국 사람들이 여행 코스로 끼어서 많이 온다 그랬거든요. 정원은 다시 한 번 더 오고 싶어야지 그냥 이제 한 번 봤으니까 여긴 어떤 건지 알았다 하면 그건 끝난 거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침고요 수목원은 다시 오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한다고 그러거든요. 네. 자, 그래서 그동안 아마 여러 정원들 가보셨을 텐데 다시 가고 싶었던 정원들이 있으신가요?
예. 예, 그러면은 그 정원은 앞으로 돈을 버는 거고, 다시 안 정원이라든지 그냥 개인 정원은 회사 사장님들이 나중에 퇴직하기 전에 땅을 사고 거기를 이제 만들기 시작하면서 자기의 어떤 모든 걸 풀더라고요. 그러고는 이제 그 유지를 하려면은 입장료를 받든지 좀 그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가보면은 사장님은 온갖 구구절절이 설명을 하고 잘했다 그러는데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참 이상하다, 이 촌스럽네, 이 뭐 정원을 이렇게 만들었지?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앞에서는 말 못해요. 어우, 잘 만드셨네요. 막 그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정원이 잘 되느냐 안 되느냐의 핵심이 아름다운 정원인데, 이게 여러 사람이 적어도 한 60%는 좋다라고 해줘야 정원이 되지. 안